오늘 먼저 김종식 본부장께서 한-러 지방협력 포럼과 관련해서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시 언론 관계자들께 많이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그동안 북방 경제가 열릴 것을 대비해서 많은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영일만항을 중심으로 우리 포항시는 큰 기회를 맞닥뜨렸다, 마주왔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동안 우리 포항시가 추진해온 사항을 간단하게 한 설명을 드리고, 저희 포항시에는 그동안에 잘 아시다시피 동해안 유일한 컨테이너 종합 물류항이 있습니다. 육성성을 이미 완비를 하였고, 또 이와 곁들여서 이제 영일만 인입철도가 내년도 되면 준공을 하게 됩니다. 하게 되고, 또 국제여객터미널도 한 2020년도에 준공을 앞두고 지금 현재 차질 없이 공사가 추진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무엇보다도 우리 포항시가 영일만항을 가장 이제 특화시킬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은 콜드체인 항만입니다. 저희들이 영일만 산단에 보시면은 물류센터와 냉동 창고를 이미 올해 3월달에 준공을 했습니다. 이런 부분을 직수입을 해서 영일만 신항 냉동 창고에 이어서 다시 뭐 가공을 하든지, 안 그러면 소비자한테 유통할 수 있는 신선한 농수산물이 수입할 수 있고, 또 역으로 이걸 가공을 해서 다시 재수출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여기 난 특산물을 사과 같은 경우에는 블라디보스톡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인기가 좋더라고요. 그럼 환동해 거점도시회의라든가, 그리고 환동해 국제도시간 심포지엄도 여러 차례 개최를 해서 그동안 도시 간에 상생 발전할 수 있는 분위기를 이미 조성을 해 왔습니다. 그런 부분도 저희들이 큰 도시의 강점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하고, 또 하나는 저희들이 영일만항을 기점으로 해서 중남부선 철도가 지금 거의 2020년 되면 준공됩니다. 부산을 기점으로 해서 영일만항 남부선 철도를 따라서 원산, 나진, 핫산, 블라디보스톡, 하바롭스크로 해서 TSR로 타는 모스크바로 가는, TSR로 해서 모스크바로 갈 수 있는 그야말로 유라시아의 대륙 진출할 수 있는 교두보를 마련하는, 그리고 북극항로 전초기지는 지금 현재 우리 부산이나 이제 온다면은 저 유럽을 가려면은 수에즈 운하로 거쳐서 유럽의 이제 네덜란드 로테르담 항으로 가는데 한 24일 이게 뚫린다면은 앞으로 이제 로테르담까지 가는데 한 14일 정도, 그래서 24일에서 14일까지 단축됨으로써 경제적 유가 효과가 엄청나게 뛰어나다. 그리고 앞으로 이것이 항로가 이렇게 개통된다면 엄청나게 영일만항이 또 수혜를 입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내가 봤을 때는 실질적으로 이 포항 영일만에 일본에서 단 연간 한 2만 명이라도 관광객이 올 수 있도록 하고 이래 함으로써 실질적으로 포항 경제에 도움이 되고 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한 구체적인 게 없이 큰 그림은 잘 그리시는 것 같던데, 그래 실질적으로 일본 시마네현이나 돗토리현에서 관광객이 연간 2만 명이라도 돌아가 이 영일만 일대에 딱 영일만이 아니더라도 한 5개 도시에 뭐 울진 영덕도 마찬가지고 청송도 마찬가지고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러한 부분 협의가 안 된 것 같은데, 제가 3년 전에 가갖고 그 사카이미나토도 마찬가지고 여기 지금 하마다항에 관리하는 그 과장하고도 대화도 해보고 해서 실질적으로 이걸 뭔가 할 수 있는 큰 그림도 중요하지만 그런 부분에 좀 노력을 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안 그래도 그런 부분이 이제 그 때문에 저도 이제 같이 이제 시장하고 이제 제가 동의했습니다. 해서 실무자 회의도 이제 했고, 그런 부분을 이제 현실화시켜서 마이즈루도 보면은 인구가 한 8만 7천, 한 9만 좀 됩니다. 이제 9만 7천 되고, 이제 교토부하고 같이 동행하거든요. 저희들이 이제 계획이 뭐냐면은 우리 포항은 이제 경주라는 관광도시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포항뿐만 아니고 포항 경주를 관할하는 어떤 관광객 유치하고, 이제 일본 같은 경우는 마이즈루하고 교토부하고 같이 해서, 교토부도 역사 도시니까 같이 상생하면은 이게 어떤 관광의 시너지가 있겠나라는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그래서 실무회의를 지속적으로 할 걸로 생각을 이제 계획을 회의를 했고요. 앞으로 이제 선사 유치에도 공동 노력하자고 합의되어 있고, 업무 협의도 경주, 포항, 이제 마이즈루, 이제 그쪽에 이제 교토부하고 같이 업무 협의해서 현실적으로 저희들이 이제 2020년대 되면은 국제인구가 등록되니까 일하자고 협의를 마쳤는데, 앞으로 수차례 저희들이 만나서 그렇게 실천은 될 수 있도록 그래 하고, 아마 DBS가 아마 사카이미나토로 해서 돗토리 현으로 해서 2박 3일 가는 어떤 그 패키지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도 저희들이 필요하다면은 앞으로 이 말씀드렸듯이 극동지방에 우리뿐만 아니고 블라디보스톡과 후쿠오카, 사카이미나토도 가능하고 이런 연계해서 할 수 있도록.
그러한 부분보담도 실질적으로 제가 그 시마네현에 가가지고 항만 과장한테 제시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예. 예.
그러한 부분이 뭐냐 하면은 사카이미나토가 아니라 하마다에서 영일만으로 바로 들어오고, 그리고 영일만하고 사카이미나토하고 향후 장기적인 안목에서 발전할 경우에는 삼각형 트라이앵글로 연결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방안을 제시하라고 그런 걸 내가 2년 전에도 이야기했는데, 구체적으로 좀 포항시에 도움될 수 있는 방안을 좀 찾으시기 바랍니다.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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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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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국제, 제주도 8월 말에 국제 크루즈 협회 하면은, 회의하면은, 그때 선사, 뭐, 또 여행사, 각종 뭐, 또 관련 업체가 있습니다. 같이 공동적으로 회의를 추진해서 실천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확하게 이 TF팀을 만들어 가지고 참석시킬 수 있는 거예요.
예.
연한 느낌이 듭니다. 초반에도 이게 연한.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